자, 우리 갈챙이 여러분들 레하 반갑습니다. 디지몬 마스터 비제이 갈릴레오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 또 디지몬 마스터즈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점핑 이벤트, 그리고 신규 유저분들 뿐만 아니라 모든 유저분들이 참여를 해서 아주 좋은 디지몬, 트리플 S 플러스 디지몬, 스사노몬진 또는 다크네스 바그라몬을 얻을 수 있는 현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벤트들 진행하는 방법과 그리고 우리 처음으로 게임을 시작하시는 점핑 유저분들께 어떤 것들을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고 간단하게 꿀팁을 드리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첫 번째 주제는 일단 점핑 유저분들을 위한 어, 내용입니다. 일단 점핑 유저분들은 처음에 이렇게 서버에 어, 캐릭을 만들게 되시면 이렇게 선택창이 뜨는데요. 아무거나 하시면 됩니다. 아무거나 하시면 되고, 어, 서버 추천 물어보시는 분들은 많은데 어, 서버는 루체몬 서버 추천드립니다. 디지몬도 그냥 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서 튜토리얼을 깨줘야 됩니다. 튜토리얼 안 깨면은 점핑 이벤트 자체가 안 뜨거든요. 들어가 볼게요. 처음에 이렇게 어, 튜토리얼 화면을 보시면 다 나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런 거는 그냥 엔터에서 넘어가 주셔도 되거든요. 여기서 스킵만 안 하시면 돼요. 여기 가셔서 그대로 하라는 대로 하면 돼요. 공격하다가 데크스몬을 자 스킬도 사용하고, 그리고 한 번 더 스킬 사용하고 이 스킬도 사용해주고 하면은 덱스몬이 처치가 되거든요. 쉽죠? 이거는 뭐 진짜 누구든지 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앞에 이그드달실 또 이렇게 생겼는데 소세 좀 끝입니다. 엔터 눌러주고 그러면은 끝! 이렇게 되면은 어, 튜토리얼이 진행된 겁니다. 이거는 무조건 꼭 하셔야 돼요. 이거, 이거 안 했다가 저 <laughs> 퀘스트 안 떠갖고 좀 당황했거든요. 초보자분들이 이렇게 깨시면은 이렇게 맨 처음에 이렇게 다트대원 미키라는 친구가 뜨게 됩니다. 자, 얘가 주는 것들도 다 하시면 됩니다. 되게 쉽거든요. 해야 되는 것들 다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해볼게요. 정말 정말 쉬워요. 자, 했고 다음에 또 아이템 회수 가서 해주고 또 말 걸어주고 아이템 스킨 했죠. 아이템 제작까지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신규 디지몬을 뽑으라고 하는데요. 사실 뭘 해도 상관은 없긴 한데 초보자분들이 나중에 어덱, 어덱이라 해서 이제 만들어야 되는 게 있는데요. 지금은 그냥 흘려 넘기시면 됩니다. 피오몬이나 덴타몬 둘 중에 한 마리 하셔도 되는데 그냥 저는 무난하게 텐타몬 가겠습니다. 텐타몬 또는 피오몬을 좀 많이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텐타몬 얻었고요. 텐타몬 먼저 아시죠? 자, 디지몬 부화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텐타몬 알 넣어주고 넣어주고 여기 또 오 단 알이기 때문에 넣어주고 또 넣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텐타몬 부화가 됩니다. 지급받기 해볼게요. 나는야 멋쟁이 해서 이렇게 받아볼게요. 자, 이렇게 받았죠?
자, 이렇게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끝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미키한테 끝없죠. 디지바이스와 선물. 그러면은 이제 유진욱 형님이 떠요. 우리 진욱 형님. 진욱 형님이 드디어 이렇게 디지바이스와 선물을 주는데요. 이제부터 시작되는 게 뭐냐면 바로 점핑 이벤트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길잡이 피콜몬이 보이시죠? 얘한테 서브 여름나기 점핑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시키는 대로 싹 다 하시면 되는데요. 이게 <clears throat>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여기가 요코하마 마을인데 요코하마 마을에 있는 메인 퀘스트 다 깨주시면 됩니다. 보라색 퀘스트 다 깨주시면 되는데 내용이 좀 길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 댓글에다가 어 제가 풀 버전으로 녹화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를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그거 그대로 보고 하시면 됩니다. 예, 그럼 되게 쉽거든요. 점핑 유저분들은 점핑 이벤트 이렇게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후자에 말씀드렸던 레온이 그러면 스사진이랑 다크네스 바그라몬 얻는 법 알려주세요 하시는데, 자, 그 다음은 모든 유저분들, 점핑 유저분들도 포함이고 기존 유저분들 싹 다 포함입니다.
자, 그 다음은
모든 유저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죠. 현재 스사노문 진 또는 다크네스 바그라몬을 뿌리는 이벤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이름은 빛과 어둠이라는 이벤트고요. 여러분들이 최초로 게임을 접속하시게 되면 보상 우편함에 빛과 어둠이라는 이 우편함이 와 있을 겁니다. 이걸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꺼낸 다음에 그래서 주는 게 바로 선택의 코인이라는 걸 줍니다. 어, 동굴몬한테 가시면 아이템 제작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빛과 그리고 어둠의 선택 상자라는 것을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빛의 상자를 선택하시게 되면요, 바로 스사노문 진을 얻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둠의 선택 상자를 하시게 되면 다크네스 바그라몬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처음으로 게임 하시는 분들은 빛의 선택 상자를 하셔가지고 스사노문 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이 친구가 일단 부가적으로 들고 오는 것들이 좀 많아요. 뭐 업적도 좋고요. 그리고 뭐 덱도 좋고 해서 좋고, 그리고 요즘은 사실 이제 옛날에 바이러스 디지몬들이 좀 더 이제 돈 잘 벌리는 던전이 많았는데 요즘 뭐 로, 로얄 베이스 어려움도 그렇고 조금, 그리고 백신 디지몬들이 주가 되는 그런 던전들이 좀 더 많이 입지가 다져졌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처음으로 게임 시작하시는 분들은 스사노문 진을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예를 저는 triple S 플러스급 백신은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러스 디지몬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다크네스 바그라몬 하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예. 자기 예를 들어서 알파몬 왕용검 각성 모드가 있는데 굳이 스사노문 진을 하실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은 스사노문 진 하시면 될 것 같고, 아 나는 triple S 플러스급 백신 디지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바이러스 어둠의 상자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자, 이거를 선택했습니다. 이걸 까시게 되면은 이렇게 스피릿 진화라는 것도 주고 스피릿 엑셀레이터 그리고 빛의 선택이라는 아이템을 주게 됩니다. 이 빛의 선택 그 아이템을 얻게 되셨으면 바로 동굴몬한테 가셔가지고 이제 아이템을 보시면 되는데, 자, 빛이라는 이 퀘스트를 깨셔야 됩니다. 이 빛이라는 퀘스트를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이제 이렇게 보시면 빛의 선택이라는 아이템을 지니고 있으면 동굴몬한테 이 빛의 선택이라는 아이, 이 퀘스트가 뜨게 됩니다. 혹시나 아까처럼 안 뜨시는 분들은 채널을 한번 이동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선택하셔서 이 빛의 선택이라는 퀘스트를 깨려면요, 여러분들이 이 시작의 마을에 있는 블랙 세라피몬을 없애셔야 되는데요. 이 블랙 세라피몬이 생각보다 피가 많아요. 그래서 혼자는 절대 못 잡거든요. 근데 포기하지 마십시오. 왜냐면 퀘스트를 깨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마 유저 대부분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 기다렸다가 이 친구를 처치를 하고 다시 동굴한테 가게 되면은 이 빛이라는 아이템을 얻게 되거든요. 이 빛이라는 아이템 열두 개를 얻으면은 끝입니다. 한마디로 십이 일 동안 하시면 된다 이 뜻이죠. 그래서 이 꼭 이 이벤트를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스피릿 진화 두 개로 또 카이저 매그너도 공짜로 얻을 수 있죠. 아주 혜자스러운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여기까지. 다들 안녕!